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오늘 10월 3일 이제 약간 아쉽지만 마지막 연휴 날이죠. 그리고 다음 거래일부터 10월 4일부터 다시 한국 시장이 시작되고 그 연관성으로서 역시나 미국 증시 특히 나스닥 위주로 분석이 필요해서 제가 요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연휴 중에 나스닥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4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면 한국 시장도 분명히 갭을 어느 정도 띄어서 시작할 가능성 충분히 있고, 하지만 미국 주식들이 모두 좋진 않았다. 오히려 다우 지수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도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분석 영상을 지수 같이 분석하고 그리고 미국 주요 빅테크 기업 제가 10개 계속 분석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셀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리한 부분은 이제 기업들 10개 기업 애플부터 마이크로소프트 쭉 해서 유나이티드 헬스까지 이렇게 10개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수는 나스닥, S&P500, 다우를 보고 있는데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좋았습니다. 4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그리고 4거래일 동안 1.87% 상승하는 모습. 분명 오늘 저녁에 어떻게 또 더 올라갈 수 있고 5거래일 연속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 이제 4거래일 연속 올라갔으니까 조금 낮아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 있긴 한데 지금 기준으로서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코스피 코스닥이 대략 한 1% 정도는 갭 상승을 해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있는 상승률이니까 오늘 더 상승해서 5거래일 연속 상승 2% 이상 상승을 넘길 수 있을지, 아니면 많이 단기간 그래도 조금 올랐으니까 눌려주면서 1.5%까지 약간 하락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추가로 확인하시면서 다음 거래일에 한국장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S&P500 같은 경우에는 0.35% 거의 보합권이죠. 아무래도 요런 흐름을 봤을 때 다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0.55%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방적으로 빅테크 기업, 약간 기술주들이 좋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리고 개별주로서 지금 빅테크 10개 기업의 지금 상승률을 본다면 가장 좋았던 게 엔비디아죠. 엔비디아 그리고 지금 구글입니다. 그리고 엑슨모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가가 계속 상승을 하다가 살짝 꺾이면서 지금 그래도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4거래일 중에는 분명히 신고가를 한번 갱신을 했기 때문에 제가 좋게 봐야 되는 기업이 구글, 엔비디아, 엑슨모빌 요렇게 주요하게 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9월 27일 날 영상을 요렇게 정리를 해서 올려드렸었습니다. 그러면서 멘트를 달아드렸고, 하락 추세가 지속될 때 이제 중요 지지 라인들 같이 체크하면서 말씀드렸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122 127달러 이탈 시에 122달러까지 하락 추세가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 5일선, 60일선 캔들을 돌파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하락했을 때 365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지만 5일선 위에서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상승 전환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노란색으로 주요 기업 구글, 엔비디아, 그리고 유가 상승에 따라서 주목해야 될 종목 엑슨모빌, 약간 인버스 느낌으로 조금 움직이고 있죠. 유가가 오르면 엑슨모빌은 오르고 유가가 떨어지면 엑슨모빌 또 떨어지는데 나머지 기술주들이 오르고, 이런 흐름을 꼭 확인하시고 일단 나스닥 기술주들 AI 이런 쪽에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국장에서도 AI 로봇 이렇게 반응이 올 수 있고, 특히 엔비디아가 요거 다시 한번 볼게요. 엔비디아가 가장 큰 상승을 했습니다. 6.8%. 그러면 엔비디아 관련된 반도체 관련주들 한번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요것도 제가 다음 영상 오늘 중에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찍었던 종목 구글, 엔비디아 이렇게 4.3%, 6.8%, 그래도 빅테크 중에 잘 찍었다. 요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차트 분석적으로 봤을 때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이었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왔다. 엑슨모빌 신고가 갱신하고 지금은 말씀드렸듯이 빠져있지만 아직 완전하게 상승 추세를 저는 돌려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다시 한번 유가가 오를 때는 신고가 갱신했다가 떨어졌지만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갈 수도 있는 종목이다. 이런 부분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 약간 아쉬운 부분 마이너스 2% 하락했지만 대부분의 이렇게 기술주들의 상승으로 나스닥이 1.8% 좋게 올랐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서 한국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잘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3%대 상승을 좋게 보여줬기 때문에 아마 2차전지 쪽에서도 조금의 훈풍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리고 제가 지금 중요하게 보고 있는 종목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에 따라서 분명히 한 번 정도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미국 주요 종목들과 한국 시장의 주요 종목들 같이 연관해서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수부터 먼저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10개 요 빅테크 기업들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영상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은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지가 나와야 될 부분에서 명확하게 지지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림을 많이 그려놨는데 요 그림을 한번 딱 지우고 다시 보도록 할게요. 일단 반등이 나온 추세에서 바닥권을 잡아내는 모습, 반등, 그리고 중요한 라인이 지금 최근에 121선에 걸려서 5일선과 함께 맞물려 있는 공간에서 약간 공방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마지막에 121선 돌파하면서 끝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21선 혹은 여기 갭을 띄었던 요 공간을 메우러 갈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21선 맞았을 때는 분명히 하락 추세가 나올 수 있고 다시 한번 121선을 이탈했을 때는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분명히 거의 9거래일 가까이 이렇게 나스닥이 많이 빠졌었어요. 그리고 반등은 4거래일 정도가 올라온 거고, 그러면 지금 약간 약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맞고 떨어졌을 때는 더 큰 하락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 나스닥이 21선을 만약 만났을 때가 돌파되면서 올라가는지 맞고 떨어지는지를 중요하게 보시고, 그리고 갭을 띄었던 구간에서 지금 요 윗꼬리 다는 부분을 약간 못 넘고 있죠. 대략 13,358포인트 정도 되는 구간을 갭을 메꾸면서 21선 만나러 갈 수 있을지 요 부분도 짧게 한번 참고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건 제외하고 짧게 일단 단기적인 관점으로서 저항을 맞았을 때 떨어지는 부분, 5일선, 21선, 61선이 역배열 됐을 때 요런 분명 단기 반등이 나왔지만 오히려 계속 빠질 수 있는 요런 위험도 있다는 거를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제 하루 한 거래일 정도 더 남았죠. 오늘 저녁에 또 미국 시장이 열리는데 미국 시장이 요 상승분을 반납을 할지 아니면 5거래일 연속 상승할지에 따라서 한국 시장이 열렸을 때 갭을 얼마나 띄우는지, 그리고 한국 시장도 지금 꽤나 많이 눌려있는 구간인데 다시 한번 반등 추세가 제대로 나올 수 있을지 그런 부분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S&P500 보겠습니다. S&P500 같은 경우에도 일단 분명히 아까 0.35% 4거래일 상승했다고 했지만 거의 보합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죠. 그리고 저점이 낮아지는 추세 부분을 겨우 버티고 있고 아무래도 지금 나스닥 쪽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 강세가 계속 일어난다면 S&P 500도 따라갈 가능성이 높고 더 올라갔을 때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21선을 돌파해낸 흐름인데 S&P 500은 121선 아직 터치하지 못했죠. 그러면 나스닥이 올라간다면 S&P 500도 이렇게 121선 기준으로 터치하면서 뚫고 올라갈지 아니면 맞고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그려낼지 그 부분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보는 거는 나스닥의 차트라는 거, 그 흐름이 좋게 나온다면 S&P 500도 따라오는 흐름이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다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안 좋죠. 역시나 미국인 기술주인가 빅테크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요거 결국에는 241선까지 음봉 나오면서 이탈을 했고, 다 마지막 거래일에 어젯밤이죠. 어젯밤에 나스닥은 상승했지만 오히려 다우 같은 경우에는 하락 마감했기 때문에 힘이 많이 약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빅테크 위주로 일단은 조금 미국 주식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보시고, 그리고 미국 주식과 연결돼 있는 어느 정도 커플링이 돼 있는 한국 증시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러면 이제 애플부터 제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요 구간에서 애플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플입니다. 애플 최근 추세가 그렇게 사실 좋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하면서 오히려 추세 자체는 약간 오른쪽으로 누워있는 그림을 그렸고, 제가 최근에 분석을 할 때 말씀드렸었는데 요 추세대로라면 사실 241선 대략 160달러 초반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라고 말씀도 드렸었는데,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 1.4% 오랜만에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였고 5일선을 오랜만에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럼 지금 요것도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봤을 때 명확하게 저항이 됐던 구간이 지금 딱 요 구간에서 오늘 상승 마지막 거래일 상승분을 멈춰줬는데 그게 대략 173.7달러 정도 되고 21선이 역시나 같이 떨어지고 있죠. 그럼 21선 만났을 때 저항 맞고 또 떨어지는 흐름 나오고 5일선 다시 깨지는 흐름 나온다면 정말 결국에는 160달러, 162달러, 163달러, 241선까지 빠질 수밖에 없는 공간이 열려 있다는 거, 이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다시 한번 173달러 돌파한 상태에서 21선 맞아도 크게 하락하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횡보하다가 빅테크 기업들 같이 올라갈 때, 나스닥 지수 같이 올라갈 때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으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애플 같은 경우에도 계속 꾸준히 계속해서 상승했던 요런 기업이기 때문에, 특히 세계 1등 기업이기 때문에 쉽게 죽을 거다 이렇게까지 생각하진 않지만 분명히 공간이 열려있는 부분, 그리고 역배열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에서 요 매물대를 뚫는 부담은 분명히 있다는 게 보이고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거치다가 이평선을 모아서 다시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요런 정도의 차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이크로소프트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지막 거래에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줬죠. 그리고 바닥을 결국에는 잡아내면서 5일선 위로 지금 캔들이 올라와 있는 부분, 하지만 지금 바로 위에 121선, 21선, 61선이 거의 겹쳐져 있죠. 그러면 121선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략 323.
요 구간 323달러 정도의 지금 저항 라인이 같이 잡혀 있고 21선과 겹쳐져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요거를 과연 쉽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까? 요 부분이 분명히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 맞고 떨어지고 다시 한번 같이 올라오고 있는 5일선을 이탈했을 때 위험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노선이 되는 지지라인 대략 309달러 정도가 있습니다. 309달러 혹시나 하락하면서 이탈하지 않는지 이평선 라인 모여있는 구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알파벳이죠. 구글입니다. 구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에도 좋은 상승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제가 좋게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이렇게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었고, 좋은 상승 4.3% 상승을 한 종목인데, 좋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렇게 5일선과 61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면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지금 알파벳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21선을 지금 딱 만나는 위치에 있는데 요 구간을 양봉으로서 한번 더 돌파해 준다면 다시 한번 요 앞에 있었던 저항 라인, 잠시만요. 요 앞에 있었던 저항 라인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134달러를 돌파하면서 138달러 이렇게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추세를 강하게 잡을 수 있는 부분. 하지만 오늘 21선 맞아서 더 떨어지면서 돌파됐던 아래에 있는 5일선, 61선 혹시나 이탈해서 빠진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오히려 하락 추세가 더 강해질 수 있으니까 명확하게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에서 돌파인지 이탈인지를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아마존이죠. 네, 아마존 보도록 할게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최근 추세가 좋지 않았죠. 이렇게 하락하면서 이평선 라인들 깨지는 부분을 만들어냈고, 하지만 여기 수평 지지 라인과 그리고 121선이 물리면서 단기 반등, 그리고 오랜만에 5일선 위로 캔들이 명확하게 올라왔다는 측면에서는 요 공간 위에 있는 61선, 21선까지는 열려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런 공간까지 올라갔다가 21선 혹은 61선 맞고 떨어졌을 때 앞에 말씀드렸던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가 더 깊어진다면 더 크게 하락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공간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역시나 요 앞에 고점 라인 돌파하면서 신고가 갱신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21선, 61선 위주로 보시고, 그리고 지지 라인은 5일선, 121선 위주에서 요 박스권에서의 이탈인지 돌파인지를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빅테크 기업 중에서는 가장 뜨거웠습니다. 거의 6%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 6.8% 상승을 했죠. 4거래일 동안.
가장 강하게 상승했고, 그러면 국내장에서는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을 다음 거래일에 봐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한번 가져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21선을 명확하게 돌파해주는 캔들이 마지막 거래일에 이렇게 보였죠. 이렇게 약간 확대 보면 여기 약간 자주색이 21선인데 요 추세선을 돌파했는데, 그리고 요거 한번 선을 제가 그어놨었는데 61선이 명확하게 447.8달러 이렇게 딱 걸려있는 부분에서 넘지 못했습니다. 그럼 다음 거래일에 넘길 수 있는 양봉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넘기는 양봉이 나오면 다시 한번 이 앞에 고점 500달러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아니다, 요거 넘기지 못하고 결국엔 60달러 넘기지 못하고 빠지면서 오늘 돌파했던 마지막 거래일 돌파했던 21선 깨고 점점 추세가 올라오고 있는 5일선 깨고 음봉이 혹시나 강하게 나온다면 이것도 단기적으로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치에서 바로 음봉이 나올지 양봉이 나올지 그 방향성에 따라서 한번 엔비디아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메타 보겠습니다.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요거 마지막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5일선, 21선, 61선이 모여 있는데 요 구간에서 양봉이 나오면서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추세를 일단은 다시 한번 상방으로 잡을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요 지금 전고점이 될 수 있는 구간 316달러 정도가 되죠. 요 앞에 고점을 찍었던 구간들, 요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메타 같은 경우에도 큰 상승을 한번 더 기대할 수 있는 위치에 분명히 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316달러 다시 한번 돌파될지, 최근에 분명히 힘을 약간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점선으로 그어진 부분이 볼린저 밴드 라인인데, 볼린저 밴드 라인이 분명히 좁아지고 이평선도 모였기 때문에 방향성을 위든 아래든 크게 줄 텐데, 그게 위면 한번 크게 상승, 아니면 이평선 라인을 다시 한번 크게 깨는 음봉이 나온다면 오히려 더 크게 하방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긍정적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지켜보면서 한번 대응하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마지막 거래일에 약간 위태한 모습 보였죠. 마이너스 3%대부터 하락하면서 갭하락하면서 시작했지만 그래도 보합권을 넘어서 0.55% 상승하면서 마무리해 줬다는 거. 요거 인도량 이런 문제들이 조금 안 좋게 나오면서 갭하락했지만 그 부분을 잘 메꿔주면서 끝이 났고, 역시나 5일선 위에 캔들이 올라와 있고 마찬가지 21선, 61선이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해낸다면 추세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거고, 21선 대략 257달러 있죠. 257달러 맞고 또 떨어지는 흐름 나온다. 다시 한번 5일선 이탈하면 오히려 더 큰 하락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 121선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양봉 나오면서 돌파인지 맞고 떨어진 음봉이 나오는 건지 이 부분만 일단 단기적으로 명확하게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일라이릴리 보겠습니다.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강해지고 있는데 그래도 마지막 거래일은 마이너스 1.9%까지 빠졌다가 보합권 마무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하락 추세인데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강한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릴리도 지금 위치 명확하게 저항이 되는 구간은 544달러라고 제가 이렇게 라인을 그어놨는데 요 구간을 이탈하면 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올라오고 있는 61선에 거의 근접해 있으니까 61선 그리고 이탈해야 하면 되지 않는 선이 대략 502달러 요 구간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서 544, 560달러 21선 돌파 나오면 다시 한번 우상향의 모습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최근에 RSI 선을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눌려있다는 부분이 보이니까 눌림점을 받아서 다시 상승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슨모빌입니다. 엑슨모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고가를 한번 찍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 9월 27일 수요일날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찍었었고, 그리고 약간 횡보 그리고 음봉이 3개 연속으로 나오면서 결국에는 21선을 단기적으로 5일선, 21선을 이탈하는 약간의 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럼 다음 거래일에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일단 변곡이 됐던 구간이 요 구간이죠. 요 구간까지 빠졌다가 아래 꼬리 달고 살짝 올라갔는데 요 가격대가 대략 114달러 정도 되죠. 114달러 요 구간을 지금 21선 이탈했기 때문에 추세가 그렇게 좋은 거는 당연히 아니고 요 구간을 21선과 함께 더 이탈한다면 당분간 하락 추세가 될 수 있고 이 방향성은 유가에 따라서 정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엑슨모빌 매매하시는 분들은 유가와 같이 연동해서 보시고, 그리고 한국장에서도 최근에 약간 석유 관련주들이 약간 뜨거운 모습을 보였죠. 뭐 금호석유죠. 이름이 갑자기 금호석유 맞죠? 금호석유나 아니면 흥구석유, 뭐 S-오일 요런 종목들이 약간 강세의 모습을 보였는데 약간 엑슨모빌이 꺾여서 내려가면 그런 종목들도 같이 하락할 수 있다는 거 연동성 있게 보시고, 그럼에도 다시 유가 반등한다면 요 박스권에서 돌파됐을 때 다시 신고가 갈 수 있다는 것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다른 빅테크 기업과의 약간 인버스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 부분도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유나이티드헬스 보겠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 일단은 이렇게 저점 라인이 있고 고점 라인이 있다. 요 라인을 그으면서 말씀을 드렸고, 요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강하게 반등하는 추세, 이평선 라인을 돌파하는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241선 기준으로 요 이평선들 아래 다 모여 있는데 요 구간을 이탈하면서 빠지면 다시 한번 이 아래 저점 447달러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지금 이 박스권을 돌파해주는 양봉이 마지막 거래일에 좋은 상승으로 나왔다는 거는 다시 한번 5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우상향의 모멘텀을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구간 지금 다시 한번 신고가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고 있다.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종목 자체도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가 이렇게 라인 하나 그으면 딱 보일 수 있죠. 그러면 이 포인트들 기준으로 빠진 흐름이었는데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를 깨고 돌파의 흐름이 지금 위치에서 나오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 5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이전에 고점 라인 대략 560달러 정도 되죠. 지금 510달러인데 560달러까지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지수 분석을 처음에 말씀해서 드렸고, 그리고 지금 빅테크 기업 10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연관성 있게 봐야 될 국내 섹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엔비디아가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AI 로봇, 빅테크 아무래도 AI 쪽 지금 요런 비중이 많이 잡혀져 있으니까, 그리고 테슬라 지금 분명 2차 전지와 완벽하게 커플링 되고 있진 않지만 전기차가 좋다면 요런 2차 전지도 한국 시장에서는 굉장히 주도적으로 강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일라이릴리 지금 눌리고 있는데 그럼 비만 치료제는 조금 더 눌릴 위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유나이티드헬스 지금 좋은 상승 나온다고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바이오나 헬스케어 쪽 괜찮은 종목들이 또 어떤 게 있는지 같이 체크하시면서 항상 이렇게 연계해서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부분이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